시즌 때 켈리에게 아주 강했어요. 3타수 2안타. 자, 우측 우익수로 넘어갈 듯 우측 담장 넘어갔어요. 선제 3런 홈런 나성범. 역시 나성범이 켈리에게 강하군요.
자, 이게 크네요.
네.
초반에 기선제압 선취점이 굉장히 중요한.
5구째 승부. 켈리와 박석민. 자, 좌측 큽니다. 이 타구도 좌측 담장 넘어갈 듯 좌측 담장 넘겼습니다. 좌월 솔로 홈런 박석민. 점수는 4대0. 작년에 플레이오프 2개 홈런에 이어서 올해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첫 타석에서 또 홈런을 때려내는군요.
하여튼 포스트 시즌에
네네.
그게 모두 정진기의 홈런에서 시작이 됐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우측 우익수로. 자, 우측 담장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정진기 추격하는 솔로 홈런. 아, 올 시즌에 세 타자 연속 홈런의 주인공이었다고 이 말씀을 드렸는데 말이죠.
뭐 정말 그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팀 칼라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 우측 우익수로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정진기의 투런 홈런. 아, 정진기 선수가 연타석 홈런이에요.
야, 지금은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야,
네, 슬라이더 맞아요.
네.
스윙이 지금 완벽했거든요.
자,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이제 타자를 모두 잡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자, 우측, 저 우익수로, 저 담장, 우측 담장 넘어갔어요. 동점 솔로 홈런 박헌도. 자, 대타 동점 솔로 홈런 박헌도가 해결해줍니다. 2대2 동점.
분위기를
자, 좌측 큽니다. 좌측 뒤로 넘어갈 듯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 만루 홈런 모창민. 여기서 그랜드 슬램까지 나옵니다. 점수는 9대2가 되는군요.
아, 정말, 네, 맞는 순간 대형 홈런을 직감할.
네.
더구나 이제 홈으로 돌아온 4번 타자 스크럭스. 스크럭스의 타구 중심에 맞았습니다. 깊게 날아갑니다.
넘어가나요?
깊숙하게 깊숙하게 담장을 넘깁니다. 스크럭스의 투런 홈런.
자, 중심 타자에게 바라던 게 바로 이런 건데요. 투아웃 1루 상황에서
노진혁의 타구 오른쪽 크게 날아갑니다.
오! 오!
우중간 큰 타구 노진혁의 투런 홈런이 나옵니다.
와! 와! <laughs>
교체돼서 들어온 노진혁 선수가 첫 타석에서 투런 홈런을 기록합니다.
깊숙하게 날아갑니다. 크게 날아갑니다.
커요, 커요.
지금 나선범의 타구가 담장을 넘깁니다. 투런 홈런. 오늘 투런 홈런 3개를 기록하는 NC 다이노스.
야, 롯데가 쫓아가면 NC는 바로 또 신경이 쓰이는 대결이거든요.
풀카운트. 걷어올린 타구. 자, 이번에 좌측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이번에도 모창민의 타구 담장을 넘깁니다. 모창민의 솔로 홈런.
오늘 NC는 홈런 파티네요.
주자 뛰고 이번에 깊숙하게 날아갑니다.
자, 큰데요, 커요, 커요.
잘 맞은 타구 손아섭 투런 홈런을 롯데 팬들에게 전합니다. 손아섭 선수의 홈런. 3-2 풀 카운트에서 가운데 담장을 넘어가는 투런 홈런입니다.
이 투런 홈런 나오면
왔습니다.
롯데 김유영 선수 이제 이번 시리즈 첫 등판이죠.
가운데로, 자, 가운데 잘 맞은 타구입니다. 멀리 갑니다.
홈런이에요.
가운데로 넘어갑니다.
와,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야,
4타수 4안타에 홈런 2개 노진혁.
자,
가장 잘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출루율이 5할이고 장타율이 7할 5푼. 자, 좌중간 넘어갈 듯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 손아섭의 선제 솔로 홈런. 선취점의 주인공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점수 1대0. 그리고 주자 2루 1루 상황에서 자, 좌측 자, 뻗어갑니다. 좌익 뒤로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
야,
좌월 3런 홈런 손아섭 연타석 홈런입니다. 점수는 5대1 동점차.
아,
바뀌었네요.
그렇습니다. 네.
김태군 포수 대신에 신진호 포수가. 자, 초구친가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가운데 담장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이대호. 이번 주 플레이오프 첫 홈런이 터집니다. 점수 6대1.
지금 엄청난 비거리예요.
그렇죠. 네.
네.
지금 가운데 낮은 공인데 오는 방향 그대로 타구를 되돌려.
네.
창모와 장현식의 발견이요. 네.
19째. 한가운데고. 자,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넘어갔어요. 오늘 롯데 홈런 4개째. 이번에는 전준우의 방망이에서 홈런포가 나옵니다. 우월 솔로 홈런 7대1 6점 차입니다.
그만큼 지금 장현식 선수는 힘에 넘치는 투구를 보여줍니다.
자, 넘어갔어요.
잡아당긴 타구가 왼쪽에 떠갑니다. 이 타구 확인이 필요하십니까? 확인해드립니다. 홈런입니다. 플레이오프의 첫 득점, 양의지의 솔로 홈런.
거의 지금 3구 변화구를 잡아당깁니다.
넘어갔어요.
왼쪽으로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스크럭스의 그랜드슬램 역전 만루 홈런. 테임즈의 환호를 받습니다.
갈 것인데 박건우도 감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잘 받아 때렸고요. 센터 쪽 멀리 갑니다. 김성욱이 따라붙습니다. 담장 쪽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요.
김성욱이 쓰러져 있는 사이에 박건우가 2루 돌아서 3루, 3루까지 뛰어듭니다. 3루까지 들어갑니다. 박건우의 3루타. 플레이오프 2차전이 바뀝니다.
네.
홈런입니다. 박건우의 솔로 홈런. 두산이 먼저 선취점을 올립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지금 최초 판정은 그렇습니다.
경험이 상당히 많아요.
네.
21경기나 뛰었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퍼올렸어요.
아,
높게 떠서 멀리 갑니다.
네.
담장 up, 담장 쪽 넘어갑니다. 동점 솔로 홈런. 지성훈이 경기를 바로 동점으로 끌고 갑니다.
자, 제가 셧다운 이닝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NC
또 맞겠다.
근데 그렇죠.
예.
축구의 골키퍼처럼. 예.
왼쪽으로 또 떠갑니다.
아,
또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담장을 또 넘어갑니다. 김성훈. NC 다이노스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대단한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NC 다이노스. 1-1.
네.
오른쪽 들어갑니다. 이 타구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동점 3런 홈런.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이 경기를 동점으로 3번 타자 나성범.
아,
센터 쪽 높게 다시 경기를 앞서가는 NC 다이노스. 나성범의 투런 홈런. 벌써 오늘 3개의 홈런을 장원준에게 뽑아내는 NC입니다. 원볼 왼쪽으로 높게 멀리 가는 타구 만루 홈런! 만루 홈런! 최주환이 경기를 뒤집어버립니다. 최주환의 만루 홈런! 두산이 경기를 극적으로 재역전시킵니다. 선점도 9대6 석점차. 오른쪽
예. 또 가요. 예.
넘어갔어! 김재환! 오늘 경기를 확실히 두산 쪽으로 끌고 갑니다.
김재환의 3런 홈런.
또 몸을 만들어가 오면 또 좋아지니까.
왼쪽으로 높게 파올렸습니다.
네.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솔로 홈런. 이렇게 되면 양 팀이 오늘 홈런을 4방씩 주고받습니다. 솔로 홈런 12대 7을 만들고 있는 제이비어 스크럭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김경문
밀어친 타구. 자, 우익수가 옆에 넘어갔나요?
와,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민병헌의 만루 홈런. 그랜드슬램이 터집니다. 점수는 5대0. 자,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오재일과 승부.
마지막 공은
자, 중견 우익수로 그러나 우익수가 점프해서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우월 솔로 홈런 오재일. 달아나는 두산 베어스 6대2가 됩니다.
자, 지금 시그널을
자, 시그널 보내줬죠?
네.
네, 홈런 시그널을 보내줍니다.
오른쪽 홈런.
아, 홈런이네요.
홈런입니다. 지금은 3런 홈런. 거리는 충분했고 한참을 본 후에 홈런 콜을 심판들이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초반에 이런 타자들한테 스트라이크 잡는 변화가 오히려 더 위험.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다시 포물선 멀리 담장 쪽. 아, 3런 홈런 오재일! 오재일이 또 한 번 3런 홈런을 뽑아냅니다. 리드를 뺏기지 않는 두산 베어스.
글쎄요, 왜 똑같은
라이트에 조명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걷어 올렸어요. 센터 쪽 정중앙 솔로 홈런. 나성범이 받아 때리면서 분위기를 바꿉니다. 석점차.
참 그 나성범 선수도 지금 가운데 들어오는 실투를 놓치지 않았어요. 예.
오재일 선수가 이제 홈런 3개. 다시 한번 센터 쪽. 이번 시리즈의 MVP가 누군지 여기서 오재일 보여줄 듯합니다.
야, 세 경기, 세 개 홈런을 몰아치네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한국 시리즈 조금씩 다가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과연 한 번 더 기회가 올지요. 센터 쪽 멀리 갑니다. 또 한 번 담장을 넘깁니다. 김재환도 축포를 터뜨립니다.
<laughs> 참 홈런 쇼를 보여주네요, 오늘 두산이. 아, 참 대단하네요.
오늘도 홈런 4개를 뽑아내고 있는 두산 베어스.
그리고 또 걷어 올렸어요. 또 멀리 갑니다. 4개의 홈런.
<laughs>
오재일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한 경기 4개 홈런. 이번 시리즈에 박건우가 1루 주자 원투 오른쪽 퍼올렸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워닝 트랙 담장 앞 담장 넘어갔습니다. 지금은 투런 홈런 김재환의 상당히 높게 뜬 타구가 담장을 넘어가서 이제는 4대0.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비행합니다. 또 넘어갑니다. 오재일과 김재환이 두 타자 연속 홈런. 이제는 5대0. 정말 무시무시한 두산의 타격입니다. 오투 상대 3할 3푼 20개 홈런. 오른쪽 스리런 홈런. 경기는 2점차 로저 버나디나.
가운데서 몸쪽에 이 볼을 예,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닉 에반스의 추격의 솔로 홈런. 스코어 4대2. 두 점 차를 만들고 있는 두산 베어스.
결국은 몸쪽에 빠른
바로 그 대결이었고요. 나지완의 타구 왼쪽에 높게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나지완의 투런 홈런. 나지완이 잠실에서 깨어났습니다.
이범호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좌측 큽니다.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야.
넘어갔어요. 이범호 만루 홈런 그랜드슬램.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통산 7번째 만루 홈런인가요? 이범호 점수는 5대 0이 됩니다.